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어, 오늘은 오월 삼십일일, 네, 오월달의 마지막 요일인데요. 오늘의 뉴스를 여러분들에게 좀 간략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뉴스는요, 이 국적법 개정 법률안 이 입법 예고 이 반대 여론 네, 삼십일만 명 국민청원에 이르렀죠. 그래서 그 소식과 관련돼서 이 법무부가 이 기자회견을 갖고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내용을 좀 소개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 불법 체류자가 지금 사상 최대로 많은 사십만 명에 육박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지금 국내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 수는 이백만 명 밑으로, 어, 이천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줄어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이 불법 체류자는 계속 더 많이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론에서 예, 주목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을 했는지 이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코로나십구의 백신 접종이 이제는 한 본격적으로 국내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 백신여권 도입 문제 계속, 어, 지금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이 정부가 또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 내용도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요. 어, 국내에서는 이 어쨌든 저출산 문제를 좀 해결하고 어떤 인구 증가 방편으로 이 영주 자격자에게, 자의 이 국내 출생 자녀에게 이 국적, 한국 국적을 부여해주는 그런 제도를, 어, 발표를 했죠. 어, 이만큼 저는 각 나라가 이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어, 감소 문제에 상당히 관심이 많은데요. 여기에 이제 중국도 한 가정당 이 세 자녀의 출산을 허용하는 이런 정책을 또 삼십일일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 발표가 나자마자 이 중국인들 아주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어떠한 반응들을 보이고 있는지 그 소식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예, 최근 한참 논란이 되었죠. 이 국적법 개정 법률안 입법 예고안. 이 법무부가 지난 오월 이십육일 이 온라인 공청회를 연 후에도 이 반대 여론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청와대의 이 국민청원 게시판에 게시된 이 청원글에는 뭐 삼십일만 명이 이 반대하는 그런 입장을 보이고요. 어, 어제 이십구일 이 종료가 됐죠.
어, 법무부가 그래서 오월 이십팔일 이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 언론에 보도된 이 송소영 법무부 국적과장의 발언 내용을 제가 좀 정리를 해 보았는데요. 모든 영주자 자녀가 대상이 되는 건 아니다. 이, 삼 대에 걸쳐 국내에서 출생하거나 재외동포처럼 우리와 혈통적, 역사적으로 유대관계가 깊은 영주자가 우선 대상이 된다. 또 현재 법무부 추산에 따르면은 정책 대상자는 당장 삼천구백여 명 수준이고 매년 약 육백에서 칠백 명이 추가 대상자가 될 것으로 보인다. 지난해 기준 대상자는 총 삼천구백삼십 명인데 이 중 구십사 점 팔 퍼센트 삼천칠백이십오 명이 중국 국적 조선족 동포와 화교 자녀들이다. 정책 대상 대부분이 중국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냐라는 이런 기자 질문들이 많이 있었죠. 어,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가 이 중국 국적자, 아, 이렇게 또 조선일보는 화교의 또 자녀들이다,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해서 제가 그거 짚어서 뭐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이런 물음에 대해서 이 송 과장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영주자의 국내 출생 자녀임을 요건으로 이 영주권을 취득한 외국인 통계가 있다. 이 총 팔천사백오십구 명, 그중 중국이 삼천팔백오십이 명으로 사십오 점 오 퍼센트, 그리고 한국계 중국인이 삼천칠백이십오 명으로 사십사 퍼센트, 그리고 베트남이 삼백사 명으로 삼 점 육 퍼센트, 대만이 이백일 명으로 이 점 사 퍼센트, 우즈베키스탄이 팔십오 명으로 일 퍼센트 등이다. 어, 그러니까 영주 자격을 취득한, 어, 자의 국내 출생 자녀 보니까요, 이 중국이 이 중국 동포, 이 조선족 동포의 자녀를 빼고요, 삼천팔백오십이 명으로 사십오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계 중국인, 이 조선족 동포죠. 이 삼천칠백이십오 명으로 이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했다는 것입니다. 어, 근데 이번에 영주 자격자의 국내 출생 자녀의 영주 자격자의 이 자녀에게, 에, 조기, 예, 한국 국적을 부여해 주는 거는 이 한국계 중국인, 이 조선족 동포의 자녀의 삼천칠백이십오 명에 대해서만 이렇게 부여를 해주는 거지, 이 중국인 삼천팔백오십이 명, 이 사십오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삼천팔백오십이 명에 대해서는 이번에 정책 대상이 아니다라는 이런 또 설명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한국계 중국인 삼천칠백이십오 명, 그리고 우즈베키스탄 국적자 중에도 고려인인 경우가 정책 대상자이다, 이렇게 밝혔고요. 이대에 걸쳐서 국내에서 출생을 했거나 같은 혈통을 가진 동포라는 요건에 비춰보면은 이번 제도에 적용을 받을 수 있는 영주권자 자녀가 삼천구백삼십 명 정도 추산된다. 이 중 몇 명이나 제도를 신청할지는 시행해봐야 알 수 있다. 그리고 오히려 같은 혈통인 영주귀국 재외동포의 국내 출생 자녀를 대상으로 혈통주의는 그대로 유지가 된다. 그리고 내달 칠 일 입법 예고 기간이 끝난 후 수집된 입법 의견을 충분히 고려를 해서 이 최종안을 마련할 예정이다. 그리고 국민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는 사항을 다시 한번 심층 검토할 예정이다 하고 이렇게 법무부의 이 국적법 과장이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외국인이 쉽게 국적을 취득을 한 후 건강보험 등의 혜택을 누리면은 국민 부담이 증가한다는 지적이 있었는데요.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이 국적을 취득함과 동시에 국민으로서의 의무도 동일하게 부담하게 된다면서 이 병역 의무도 동일하게 부담을 하게 된다라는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송소영 이 국적 과장의 있던 기자회견에서 발표한 내용을 좀 보면은요, 이 영주 자격을 취득한 자의 국내 출생 자녀는 한 팔천 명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그냥 중국인 국적자, 이 중국 동포들이 아닌 중국인 국적자가 한 삼천팔백 명이고요. 거기에 이제는 중국 동포 자녀가 한 삼천칠백 명 정도 된다는 거를 이번에 또 새롭게 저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법무부가 발표한 이 영주 자격자의 국내 출생 자녀에게 이 우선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쉽게 한국 국적을 부여해주는 그 주요 대상은 이 대 이상 국내에서 있는 영주 자격자의 출생 자녀, 주로 이제는 구학교 이 자녀들이 좀 몇 명이 해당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대부분이 이제는 중국 동포 자녀가 삼천칠백여 명, 그리고 뭐 고려인 동포 자녀 또 약간 차지해서 전체적으로 한 삼천구백 명 정도 된다는 이런 내용을 이번 브리핑을 통해서 어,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어쨌든 뭐 이번 법무부 국정과제 발언 내용 제가 이렇게 정리해서 보았는데요. 이번 국적법 개정 법률안과 관련돼서 좀 아쉬움이 많이 있다. 너무 이 갑작스럽게 좀 반대 논란이 일기는 했는데 사실 대다수 국민들이 정확하게 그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그런 상황도 있었죠. 그래서 이 우리 중국 동포분들께서 더 많이 놀랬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번 이 반대 여론을 보고요.
어, 결국은 이 법무부가 충분한 이 논의와 또 여론 수렴, 또 그리고 이런 설명이 없었던 점들이 아마 이렇게 예, 좀 논란을 더 부추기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도 가져보게 됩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 뉴스입니다. 이 국내 불법 체류자 수가 사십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이 언론들은 이 코로나 탓에 국내 외국인 이십 퍼센트가 이 불법 체류가 됐다. 그래서 불법 체류율 사상 최대치이다. 뭐 이렇게 관심을 갖고 보도를 했습니다. 사실 이 사상 최대가 아니죠. 어, 왜냐하면은 지금의 출입국 정, 법무부 정책이 그대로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아마 불법 체류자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법무부 통계에 따르면요, 지난 사월 말 기준 이 불법 체류자 수가 삼십구만 이천여 명에 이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체류 외국인 경우 이천십오 년 이후 이 이백만 명대 밑으로 이렇게 처음 떨어진 반면에요, 이 불법 체류자 수는 체류 외국인의 다섯 명당 한 명꼴로 이렇게 늘어났다고 해서 이 언론들이 이 관심을 가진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 불체자가 더 많이 늘어났다는 분석인데요. 이를 이 뒷받침해 주는 것이 이 불법 체류자 가운데 약 삼십 퍼센트가 취업비자나 또 외국인 등록증을 발급을 받았던 이 장기 체류자였다는 것입니다. 이 사월 기준 이 장기 불법 체류자만 보면요, 십일만 오천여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작년보다도 한 십팔 점 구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한 이만 명 정도가 더 늘어난 그런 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 장기 외국인의 불법 체류자가 늘어났다는 이야기인데요. 나 왜 그럴까? 그 이유를 좀 나름대로 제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 출국 유예를 받고 이 출국 유예로 이 장기간 있다 보니까요, 이 취업 활동도 못하는 상태에서, 어, 계속 이 소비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 상황에 이 출국 비용은 점점, 음, 많이 들어가고, 어, 게다가 또 출국을 해봐야 또 일자리를 찾기가 쉽지 않다, 어, 생각을 하고, 어, 그러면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이 국내 한국에 계속 체류하면서, 어, 뭐 불법 체류 있으면서 일을 하는 게 더, 어, 낫지 않냐, 뭐 이런 생각들을, 어, 갖은 외국인들이 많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라는 이 특수한 상황에 맞게끔 이 출입국 정책을 펼치는 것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늘 이렇게 주장을 해왔는데요. 어, 그러나, 어, 그에 미치지 못했죠. 그래서 앞으로 이 불법 체류자 수는 더 늘어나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 이 저의 생각입니다.
이 전문가들도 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 무작정 단속을 강화하기보다는 이 자진 출국을 유도를 하거나 아니면 일부라도, 어, 이렇게 체류 자격을 부여해서 이 상생하는 방안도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결국은 불법 체류자가 한국에 계속, 어, 이렇게 남아 있으려고 하는 거는 이 취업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이 농어촌이라든가 산업 현장 등 이렇게 이주 노동자가, 어, 계속 이렇게 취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어, 그런 고용 정책 이런 것이 이제 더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이 법무부가 더 이상 이 출국 유예 연장 조치를 취해주지 않으니까요, 지금 어려움을 호소하는 이 동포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어, 그래서 이처럼 법무부가 이 출국 강요 정책만 이렇게 펼칠 경우에 어, 정말 이 불법 체류자 수는 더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을 거다, 뭐 이렇게 좀 우려가 되는데요. 이런 가운데 최소한 좀 불법 체류자로 전락했다가 뭐 벌금을 내고 지 일 체류 자격으로 변경을 받은 사람들, 그러니까 뭐, 어, 병원 치료 목적이라든가 뭐 정말 부득이하게 출국하지 못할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좀 더 고려를 해서 이 코로나십구 상황이 좀 나아질 때까지 이 가족과 최소한 좀 함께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해주는 정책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이 불법 체류 문제 좀 이렇게 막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어, 이렇게 좀 출국 유예로 재연장을 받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이런 제보를, 어, 계속 저희 동포세계신문에서 받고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이, 에, 이렇게 좀, 어, 계속 그러한 사례들을 말씀을 해주시면은, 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이 백신 여권 관련 소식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코로나 백신 접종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세계 각국이 백신 여권 도입에 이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백신 접종을 하게 되면은 어쨌든 코로나 발생 전처럼 이 주 격리를 별도로 하지 않고 또 바로 이 관광을 또 여행을 또 즐길 수 있게 해주겠다. 그래서 뭐 유럽 같은 나라는 이 관광의 수입이 많은 곳이죠. 그래서 이 백신 여권에 더욱 적극적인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한국 정부도 이 백신 여권 도입과 관련돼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보건복지부의 중앙사고수습본부의 윤태호 이 방역총괄 반장이요. 어, 오늘 삼십일일 오전 기자단 설명회에서 이 백신 여권과 관련돼서 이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유럽연합이나 미국 등 각국 상황을 보면서 이 우리나라에서 상호주의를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한 논의를 계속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기술적 부분까지도 검토하는 수준이다 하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다음에는 이 상호주의 원칙, 그런 적용되는 국가가 어, 어디까지냐, 뭐 요거는 구체적으로 아직 이 밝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이 백신 접종과 관련해서요, 제가 지난 오월 이십구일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또 상세하게 또 이렇게 안내해 드렸으니까요. 그걸 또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어, 네 번째 뉴스입니다. 어, 중국 정부가 예, 삼십일일 네, 출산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한 가정당 세 자녀까지 이 출산을 허용을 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중국인들의 반응이 아주 뜨거운데요. 이 정책 발표 나기 두 시간도 지나기 전에 예, 벌써 이 뉴스를 접한 이 중국 누리꾼들이라고 하죠. 네, 아주 뭐 댓글도 많이 달고요. 그리고 공감하는 곳에는 아주 추천도 많이 하는 그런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뭐 어느 기사 같은 경우는 조회수가 이 십이억 회가 이르렀고 이 댓글도 이십삼만여 개가 이 달렸다고 하니까요. 근데 그 내용들을 보니까요, 이런 내용입니다. 이 주택, 취업, 양육비 문제, 이거 먼저 해결을 해야지, 이 그러지 않, 어, 그러지 않고는 이 출산 누가 하겠냐 하는 이런 목소리가 더 컸다는 것입니다. 이 신화통신 기사를 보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댓글도 달고 거기에서 공감하는 거에 대해서는 또 이 추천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요. 이 가장 기본적인 출산 복지, 그리고 여성이 출산 시 직면하는 직장에서의 어려움과 불공평을 먼저 해결한 뒤에 출산을 격려할 것을 제안한다. 이런 댓글에는 뭐 무려 삼십만 회의 이 추천 조회가 예, 붙었다고 하고요. 또 생활 압력이 너무 크면 출산을 원하지 않는다. 또 소득 수준이 올라가지 않는데 세 자녀는커녕 한 명도 낳지 않으려는 사람이 많다. 뭐 이런 댓글에도 이 추천이 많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네, 이 아이 낳는 문제, 뭐 결국 경제력이 뒷받침이 되어야 하는 그런 문제이죠. 뭐 그런 것 없이 이 세 자녀까지 낳게 허용을 해주겠다고 하는 이 중국 정부의 발표가 다소 좀 무색해 보이게 하는 그런 중국인들의 반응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중국도 이 저출산 문제로 이렇게 고민이 많다는 것을 또 단적으로 보여준 그런 기사였는데요. 어쨌든 한국에서의 이 국적법 개정 논란과 또 이렇게 맞물려서 한번 이 관심이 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다음엔 더 좋은 뉴스로, 또 빠른 뉴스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